불지른 축구 실력, 기름 부은 축구협회 거짓말 얘기입니다. 2002년 월드컵의 영웅 히딩크 후폭풍이 정말로 거셉니다. 황수연 앵커가 먼저 그 얘기부터 소개해드립니다.
2002년 월드컵에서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이 4강에 진출했던 모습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당시 감독을 맡았던 거스 히딩크 감독이 이번에 직접 입을 열었는데요. 어떤 형태로든 한국 축구에 기여할 용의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히딩크 감독의 목소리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What we had a contact with my people from my foundation in past summer, and I had a contact also with people which I know inside the federation. When I can be of any help, if wished, if wanted by them, by KFA, and whatsoever, whenever there are questions, what can be done to improve the level of the national team, well, without pushing from my side, I might be available. Not less, not more.
그간 축구협회에서는 강하게 히딩크 감독의 복귀 가능성을 부인해 왔는데요. 이렇게 평행선을 달리는 축구협회와 히딩크 감독이 다음 달 러시아에서 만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달 7일 열리는 한국 대표팀과 러시아 대표팀의 평가전 경기를 히딩크 감독이 관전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 자리에서 현재 감독인 신태용 감독과 만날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좀 본격적으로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왼쪽과 오른쪽에 전문가 두 분 나오셨는데 신문선 교수 그리고 이종훈 평론가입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많은 분들이 알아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신 교수님, 일단 축구협회가 처음에 히딩크 감독으로부터 연락을 안 받았다라는 말만 안 했어도 이 논란이 이렇게 커지진 않았을 것 같은데요.
네, 그 히딩크 감독건에 대해서 축구협회는 고민을 안 하고 상식 밖에 판단을 했던 걸로 저는 보거든요. 월드컵 최종 예선 슈틸리케 감독의 실패 그리고 이제 신태용 감독으로 바뀌어서 두 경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두 경기를 본 모든 전문가들 그리고 미디어 그리고 팬들은 다 불안해하는 것이 사실 아닙니까? 그럼 월드컵 본선까지 남은 기간 동안 대표팀의 경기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그런 고민을 했어야 되는데 그런 고민을 하지 않고 히딩크 감독 얘기 나오니까 제가 듣기에는 참 격에 맞지 않는 상소리 가까운 그 이야기로 대응하는 것을 보고 한국 축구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인지 축구협회는 이성이 있는 것인지에 대한 저는 상당히 큰 의문을 갖게 됐어요.
예. 그렇군요. 이종훈 평론가님도 이게 왜냐하면 일단 저 준비가 바로 되면 김호곤 부회장의 목소리 한번 듣고 얘기를 해볼 텐데 김호곤 부회장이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같이 한번 들어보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딩크 감독 입에서 나온 건지 어디서 나온 건지 상당히 좀 궁금하고 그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건 상당히 좀 불쾌하기도 하고 또 너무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히딩크 감독이 명장 아닙니까? 상황을 판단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뭐 대꾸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히딩크 감독이 좀 잘못된 것도 이제 차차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지만 일단 축구협회 실력도 좀 많이 화가 났었는데 이 지금 정책하는 이 의사결정이 더 거짓말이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투명하지 못했어요. 이번에 드러나게 된 게 이제 결국은 방금 우리 인터뷰하면서 봤습니다만 김호곤 기술위원장께서는 히딩크 측에 연락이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리고 히딩크 측 사람이 이런 얘기를 왜 어떤 의도로 언론 플레이를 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대한축구협회도 뭐 히딩크가 설사 영원을 받게 돈을 받지 않겠다 하더라도 감독으로 데려오지 않겠다. 이건 예의에 어긋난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제 히딩크 감독 입에서 나온 말은 이미 6월에 슈틸리케 감독이 경질될 당시에 이미 본인은 대리인을 통해서 대한축구협회와 접촉을 했다. 그리고 그 대리인은 김호곤 당시 부회장이죠. 김호곤 부회장에게 SNS 문자도 보냈다. 참 난감합니다. 왜 이렇게 투명하지 않은 행정을 해서 오히려 진실 공방을 키우는지 비난을 초래했다, 자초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교수님 사실 두세 분만 불러다가 이야기 들어봐도 진실이 금방 드러나는 일인데 협회에서는 왜 거짓말을 하고 있을까요?
그 축구협회는 민심을 모르는 것 같아요. 민심을. 축구협회에 있는 지금 분들은 같이 축구했던 뭐 동료도 계시고 선배들도 계신데 그 축구협회는 정치 집안의 사유 재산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그죠?
예.
그리고 축구는 전 국민의 어떻게 보면 문화적 컨텐츠거든요.
예.
월드컵 최종 예선 내내 저는 저희 대학원생들과 더불어서 경기 분석을 했는데 경기 분석의 각종 지표가 최악입니다.
예.
그리고 신태용 감독이 치른 두 경기도 승점을 물론 2점을 따서 2무를 했으니까요. 본선 티켓은 따긴 했지만 불안한 건 사실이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본선을 앞두고 이성을 갖고 있는 협회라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경기력 향상을 위해서 고민을 해야 되고 히딩크 감독처럼 경험 많은 감독이고 또 전 국민적인 신뢰를 받는 분으로부터 고언 또는 조언을 듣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도 시원찮은데 거짓말을 앞세운 이러한 지금 일련의 사태들이 벌어지는 것을 보고 나서 월드컵 본선 티켓을 땄지만 대표팀의 그 경기력 그리고 대표팀에 대한 분위기는 월드컵 본선 가는 과정 내내 히딩크 감독과 싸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요.
예.
히딩크 감독은 나서질 않아도요. 축구를 정상적으로 보는 소비자들이죠. 국민들, 미디어, 그리고 팬들 입장에서 보면 축구 대표팀 경기력에 대한 불안한 모습이 나오거나 또 투명하지 않은 행정이 나오게 되면 계속 히딩크 감독 얘기를 하지 않겠어요?
그렇겠죠. 예.
예.
아니, 이것은 삼천독자도 다 아는 그 상황인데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입을 맞춰서 왜 히딩크 감독에 대해서 그렇게 블로킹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도대체 <laughs> 이해를 못하겠어요.
그것도 근데 저는 히딩크 감독 쪽도 하나 더 여쭤볼게요. 히딩크 감독 쪽도 좀 이해가 안 돼서 어쨌든 감독 선임이라는 게 아무리 뭐 축구를 잘하는 나라든 못하는 나라든 절차와 원칙이 있는 건데 본인이 직접 한 것도 아니고 SNS 카톡 메시지를 하나 딱 보내놓고 이게 우리가 나 어떤 식으로든 한국 축구에 기여하고 싶다.
네.
이것도 좀 잘못된 건 아닙니까? 히딩크 감독도?
저는 히딩크 감독을 2000 월드컵 기간 내에 가장 가까이 지켜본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네.
예.
히딩크 감독은 굉장히 노련한 감독입니다.
예.
그리고 미디어에 대한 감각도 대단히 뛰어난 그런 감독인데요. 히딩크 감독이 이미 SNS상으로 그 재단을 통해서 문자를 보냈을 때는 그 순수성이나 그렇지 않으면 한국 축구에 대해서 조언을 주겠다는 얘기는 저는 순수하게 받아들여요.
아, 순수하게 받아들이면 된다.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 같으면 100사람이라도 찾아다니면서 한국 대표팀에 대한 지혜를 가져야죠. 그 당시에 이용수 기술위원장에서 김호곤 기술위원장으로 바뀌기 전이라고 얘기를 하고 지금 SNS상에 있었던 카톡상에 있었던 것을 지금 뒤늦게 이제 공개를 했는데, 아니 축구협회 부회장은 기술위원장보다 직급이 높은 분이에요.
예.
회장단에서 가장 축구를 했던 그 상근 부회장 입장에서 대표팀 경기력에 대해서 만약에 부진하다 그러면 그 당시에 슈틸리케 감독을 경질하는 과정에서 고민을 했었어야죠. 차선에 대한 것, 그리고 국내파 감독으로 갈 것인지 외국 감독으로 갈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서 폭넓은 의견을 수렴을 해야 되는 것도 좀 필요하다고 보고요.
예.
특히 히딩크 감독에게는 감독, 뭐 예를 들어서 기술 고문의 이런 문제가 아니라 자, 축구가 이렇게 좀 혼란에 빠졌는데 어떤 의견을 가질 것인가, 뭐 이런 생각이죠. 저는 그 당시에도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슈틸리케 감독을 경질하고 신태용 감독으로 가는 과정에서 외국 감독은 선을 그었잖아요.
예.
시간이 없다고 그랬는데 신태용 감독이 감독 되고 나서도 훈련하는 것은 2달 정도의 시간이 있었어요. 아, 외국 감독 선임하는 것에 대해서 왜 그때부터 문을 닫나요? 월드컵 최종 예선전에서 잘못됐을 때는 축구 산업이 완전히 망가지는 거거든요.
예.
아, 그런 절박한 상황이라면 정상적인 사고를 갖고 했다 그러면 지금 얘기했던 히딩크 감독이 지금 했던 처사들에 대해서 이것은 상식적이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동의하지를 않아요. 네.
예.
말씀처럼 히딩크 감독이 여러 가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제 이제 네덜란드 현지에서 일문일답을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대표팀 감독을 맡겠느냐라는 질문엔 정작 그건 좀 힘들 것 같고 고문 정도는 가능할 것 같다. 뭐 이런 취지의 답변을 하셨더라고요.
히딩크 감독이 지금 현재 미국 폭스TV와 지금 계약을 논의하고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해설위원으로서의 러시아 월드컵 해설위원으로 지금 계약을 논의하고 있는데 해설위원으로 가게 되면 사실 감독을 못 맡죠.
해설자잖아요.
대표팀 감독을 못 맡게 되는데 히딩크 감독 같은 경우에 네덜란드 사람들 특유의 어떻게 보면 확답을 주지 않고 애매모호한 태도를 취했던 그 기자간담회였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히딩크 감독은 제가 볼 때는 감독에 대한 이야기가 처음에 6월 달에 첫 제안을 할 때는 감독까지 포함해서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예.
그런데 이제 그때 제가 듣기로는 주변의 인물들이 히딩크 감독에게 월드컵 최종 본선 진출이 확정된 이후에 감독을 맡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히딩크 감독도 본인으로서 보면 월드컵 본선이 진출이 확정된 이후에 하면 안전하죠.
그렇죠.
그렇지만 위기에 대한민국을 구하겠다라고 생각했다면 사실 신태용 감독 이전에 본인이 좀 적극적으로 의사표면을 했으면 좋았을 것을 아쉬움이 있어요.
그게 사실은 베스트였겠죠.
그렇죠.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제는 어떻게 보면 히딩크 감독이 본인도 감독을 적극적으로 나서서 감독 자리를 달라고 하기가 좀 애매해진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기술 고문이든 어떤 형태든 간에 한국 축구를 위해서 내가 봉사하고 헌신하겠다라는 말로 마무리를 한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축구협회도 좀 기본적으로 거짓말 부분에선 자유롭지 못하고 히딩크 감독도 조금 더 세련되게 했으면 아니면 좀 더 몸을 던졌으면 어땠을까? 두 사람 양측 좀 그렇게 정리되는데 근데 신 교수님 그러면 직접적으로 여쭤볼게요. 히딩크 감독이 신태용 감독이 일단 최종에서 두 경기를 치렀지만 본선 가지 말고 신 교수님 주장은 그러면 히딩크 감독이 대표팀을 맡아야 된다고 하시는 겁니까?
그것이 저는 현명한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신태용 감독이 두 경기 위험 부담이 있는데 맡아서 통과를 시켰다.
예.
인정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홍명보 감독의 역사가 주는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신태용 감독이 두 경기를 치른 월드컵 최종 예선전 말고도 올림픽팀 그리고 청소년 대표팀 감독 때 보여줬던 잘한 점도 있지만 리스크가 분명 존재하는 것은 전문가들의 의견이거든요. 그렇다면 본선에 가서 신태용 감독이 실패를 했을 경우에는 축구는 돌이킬 수 없는 큰 나락으로 떨어진다고 저는 위기감을 갖는 거예요.
예.
신태용 감독을 내치자는 게 절대로 아니죠.
근데 말씀 끊어 죄송합니다만은 히딩크 감독이 감독이 되면 신태용 감독을 내치는 모양새는 맞는 거잖아요.
아니죠. 신태용 감독에게는 히딩크 감독과 짝이 돼서 월드컵을 잘 치르고 그리고 월드컵 본선까지 계약이 만료되는 것을 차기 월드컵 예선까지 보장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홍명보 감독이 경험이 없이 나섰다가 결국은 그 홍명보 감독은 대한민국 축구의 큰 자산이었었는데 결국은 중간에 부러졌잖아요.
예.
신태용 감독도 히딩크 감독과 힘을 합쳐서 월드컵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게 되면 신태용 감독은 차기 월드컵에서 또 대표팀을 이끌면서 이 힘든 월드컵에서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고 다 자신도 또 경험을 축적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런 유연한 그 어떤 사고를 갖고 기술위원회에서 논의해서 경기력 향상을 고민했다 그러면 지금 이런 논쟁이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은 전혀 없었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조금 안 남아서 이종훈 박사님 짧게 여쭤볼게요.
네.
그러면 큰 틀에서 히딩크 감독 체제로 가고 신태용 감독이 뭐 코치로 가거나 아니면 조금 더 대승정탁을 해서 무조건 히딩크 체제로 가야 된다.
네.
동의하십니까?
저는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우리 신 교수님도 인정하시겠지만 대한축구협회가 그걸 받을까요? 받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대한축구협회가 처음에 신태용 감독을 선임하기 이전에 히딩크 감독 측으로부터 연락을 받았더라면 히딩크 총감독, 신태용 감독 혹은 히딩크 기술고문, 신태용 감독 이렇게 발표를 했더라면요. 지금 이 문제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어떻게 본다면 월드컵 최종 마지막 두 경기의 경기력 부진도 히딩크 감독의 조언이 있었다면 좀 나아질 수 있는 부분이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좀 미리 결합하지 못한 게 아쉽고 지금은 대한축구협회가 움직이지 않을 거라는 점 때문에 저는 그것은 현실성이 없는 대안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러시아 월드컵 전까지 히딩크 논란 가라앉진 않을 것 같습니다.
열리는 한국 대표팀과 러시아 대표팀의 평가전 경기를 히딩크 감독이 관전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 자리에서 현재 감독인 신태용 감독과 만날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좀 본격적으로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왼쪽과 오른쪽에 전문가 두 분 나오셨는데 신문선 교수 그리고 이종훈 평론가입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많은 분들이 알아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신 교수님, 일단 축구협회가 처음에 히딩크 감독으로부터 연락을 안 받았다라는 말만 안 했어도 이 논란이 이렇게 커지진 않았을 것 같은데요.
네, 그 히딩크 감독권에 대해서 축구협회는 고민을 안 하고 상식 밖에 판단을 했던 걸로 저는 보거든요. 월드컵 최종 예선 슈틸리케 감독의 실패 그리고 이제 신태용 감독으로 바뀌어서 두 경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두 경기를 본 모든 전문가들 그리고 미디어 그리고 팬들은 다 불안해하는 것이 사실 아닙니까? 그럼 월드컵 본선까지 남은 기간 동안 대표팀의 경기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그런 고민을 했어야 되는데 그런 고민을 하지 않고 히딩크 감독 얘기 나오니까 제가 듣기에는 참 격에 맞지 않는 상소리 가까운 그 이야기로 대응하는 것을 보고 한국 축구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인지.
예. 불지른 축구 실력, 기름 부은 축구협회 거짓말 얘기입니다. 2002년 월드컵의 영웅 히딩크 후폭풍이 정말로 거셉니다. 황수연 앵커가 먼저 그 얘기부터 소개해드립니다.
2002년 월드컵에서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이 4강에 진출했던 모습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당시 감독을 맡았던 거스 히딩크 감독이 이번에 직접 입을 열었는데요. 어떤 형태로든 한국 축구에 기여할 용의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히딩크 감독의 목소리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What we had a contact with my people from my foundation in past summer, and I had a contact also with people which I know inside the federation. When I can be of any help, if wished, if wanted by them, by KFA, and whatsoever, whenever there are questions, what can be done to improve the level of the national team, well, without pushing from my side, I might be available. Not less, not more.
그간 축구협회에서는 강하게 히딩크 감독의 복귀 가능성을 부인해 왔는데요. 이렇게 평행선을 달리는 축구협회와 히딩크 감독이 다음 달 러시아에서 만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달 7일.
불안한 건 사실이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본선을 앞두고 이성을 갖고 있는 협회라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경기력 향상을 위해서 고민을 해야 되고 히딩크 감독처럼 경험 많은 감독이고 또 전 국민적인 신뢰를 받는 분으로부터 고언 또는 조언을 듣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도 시원찮은데 거짓말을 앞세운 이러한 지금 일련의 사태들이 벌어지는 것을 보고 나서 월드컵 본선 티켓을 땄지만 대표팀의 그 경기력 그리고 대표팀에 대한 분위기는 월드컵 본선 가는 과정 내내 히딩크 감독과 싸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요.
예.
히딩크 감독은 나서질 않아도요. 축구를 정상적으로 보는 소비자들이죠. 국민들, 미디어, 그리고 팬들 입장에서 보면 축구 대표팀 경기력에 대한 불안한 모습이 나오거나 또 투명하지 않은 행정이 나오게 되면 계속 히딩크 감독 얘기를 하지 않겠어요?
그렇겠죠. 예.
예.
아니, 이것은 삼천독자도 다 아는 그 상황인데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입을 맞춰서 왜 히딩크 감독에 대해서 그렇게 블로킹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도대체 <laughs> 이해를 못하겠어요.
그것도 근데 저는 히딩크 감독 쪽도 하나 더 여쭤볼게요. 히딩크 감독 쪽도 좀 이해가 안 돼서 어쨌든 감독 선임이라는 게 아무리 뭐 축구를 잘하는 나라든 못하는 나라든 절차와 원칙이 있는 건데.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제 히딩크 감독 입에서 나온 말은 이미 6월에 슈틸리케 감독이 경질될 당시에 이미 본인은 대리인을 통해서 대한축구협회와 접촉을 했다. 그리고 그 대리인은 김호곤 당시 부회장이죠. 김호곤 부회장에게 SNS 문자도 보냈다. 참 난감합니다. 왜 이렇게 투명하지 않은 행정을 해서 오히려 진실 공방을 키우는지 비난을 초래했다, 자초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교수님 사실 두세 분만 불러다가 이야기 들어봐도 진실이 금방 드러나는 일인데 협회에서는 왜 거짓말을 하고 있을까요?
그 축구협회는 민심을 모르는 것 같아요. 민심을. 축구협회에 있는 지금 분들은 같이 축구했던 뭐 동료도 계시고 선배들도 계신데 그 축구협회는 정치 집안의 사유 재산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그죠?
예.
그리고 축구는 전 국민의 어떻게 보면 문화적 컨텐츠거든요.
예.
월드컵 최종 예선 내내 저는 저희 대학원생들과 더불어서 경기 분석을 했는데 경기 분석의 각종 지표가 최악입니다.
예.
그리고 신태용 감독이 치른 두 경기도 승점을 물론 2점을 따서 2무를 했으니까요. 본선 티켓은 따긴 했지만 이제 축구협회는 이성 있는 것인지에 대한 저는 상당히 큰 의문을 갖게 됐어요.
그렇군요. 이종훈 평론가님도 이게 왜냐하면 일단 저 준비가 바로 되면 김호곤 부회장의 목소리 한번 듣고 얘기를 해볼 텐데 김호곤 부회장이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같이 한번 들어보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딩크 감독 입에서 나온 건지 어디서 나온 건지 상당히 좀 궁금하고 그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건 상당히 저 불쾌하기도 하고 또 너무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히딩크 감독이 저 명장 아닙니까? 상황을 판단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뭐 대꾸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히딩크 감독이 좀 잘못된 것도 이제 차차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지만 일단 축구협회 실력도 좀 많이 화가 났었는데 이 지금 정책하는 이 의사결정이 더 거짓말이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투명하지 못했어요. 이번에 드러나게 된 게 이제 결국은 방금 우리 인터뷰 화면에서 봤습니다만 김호곤 기술위원장께서는 히딩크 측에 연락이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리고 히딩크 측 사람이 이런 얘기를 왜 어떤 의도로 언론 플레이를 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대한축구협회도 뭐 히딩크가 설사 영원을 받게 뭐 돈을 받지 않겠다 하더라도 감독으로 데려오지 않겠다. 이건 예의에 어긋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